제가 언제 행복했을까를 생각해보면 누군가 저한테 아, 너 참 힘들었지 라는 말을 해줬을 때가 되게 많이 행복을 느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따뜻한 사람들하고 시간을 보내면 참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딱 10분이서 함께 시작을 했거든요.
어떻게 모았어요?
온기우체분들이. 그때는 이제 카페 같은 데다 글을 올렸어요.
온라인.
네, 온라인 카페에다 뭐 저희 이런 익명으로 고민을 받아서 손편지로 답장을 하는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혹시 함께 해주실 분 있으면 뭐 연락을 달라 이래갖고 10분이 모인 거죠. 네.
그럼 어머님 지금까지 몇 통의 편지를 좀 쓰신 것 같으세요?
지금 현재 온기우편함에 저희들이 답장 총 보낸 통이 한 9,000통 정도.
와, 이게 근데 온기우체부님들은 다 자원봉사를 하시는 거예요?
네, 100% 자원봉사이고요. 편지 쓰는 온기우체부들이 20대부터 제가 아마 제일 고령일 거예요. <laughs> 고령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제가 60대까지 있습니다.
이야, 가장 기억에 남는 좀 아니면 좀 답장하기 어려웠던 편지가 있을까요?
아, 궁금한.
생일날 써주신 편지였어요. 어떤 이제 나이도 모르고 아무 정보도 없었어요. 그냥 생일인데 길을 걸으시다가 너무 우울하고 마음이 울적하고 쓸쓸하다는 내용의 편지였어요. 그게 다였어요. 모든 편지가. 생일날 나와서 혼자 그 거리를 걸으면서 우체통을 발견해서 이걸 쓰신다는 게 어떤 마음이었을까, 너무 우울하고 무기력하다라는 그런 내용의 편지가 마음에 와닿아서 그 편지 답장을 거의 이틀 동안 한 것 같아요. 진짜 더 깊은 어떤 마음의 동굴 속으로 들어가시지 않았을까 너무 걱정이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날에 제가 은기님하고 있었다면 그 옆을 같이 걸어드리고 싶었다라는 걸 적어드린 거였거든요. 네, 답장을 다시 주셨어요. 돌담길을 걷는데 누가 옆에서 같이 걸어주신 것 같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니까 제 생일은 우울했지만 지금 생일을 떠올리는 지금은 덜 우울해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셔갖고 감사했죠. 되게. 저는 편지 쓴 거밖에 없잖아요. 생각해보면 편지를 받으신 분이 이렇게까지 위로를 받고 마음이 따뜻해지실 수 있을까라는 거를 막 느껴지니까 그 글에서 이 일은 잘했다 하긴 <laughs> 네, 이런.